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건어장 해변이에요. 건어장 해변.
섬에 사시는 분이세요?
아니요, 저는 영종도에서 왔는데요.
그냥 놀러 오신 거세요?
네. 장봉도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해수욕장을 오기 위해서 다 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이고요.
하는 경우에는 한참 떼어 사용해주세요. 다섯째, 백사장과 물속에서.
삼목항 터미널은 온서역 지나서 온서역 북쪽에 있습니다. 한 번에 못 들어가고 이렇게 삥 돌아서 들어가야 되나 봐요.
그 일반 주차인 거죠?
저 장봉인데요. 오토바이 이백칠십구 씨씨.
신분증부터 주세요.
아, 네.
신도요?
네, 아니 장봉도요.
장봉도요?
네, 오토바이요.
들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지금 들어가요? 네. 네. 네, 오늘 방송 차량이나 영화 촬영 같은 거 하시나, 하시나 봐요.
사장님들 중간에 장봉차들 타면은 못 돌릴 텐데.
굉장히 카메라가 많네요. 에어컨도 나오고 아주 시원하네요.
신도입니다. 신도, 신도 모르셨네. 가정 준비했어요.
신, 신도 도착했다가 또 장봉도로 또 출발합니다.
잠실 도착지 신도입니다. 차량으로 오신 분들 차량으로 이동 바랍니다.
버스 정류장에 쓰는 것처럼 신도 내리고 또 장봉도로 또 출발하고.
네, 새우깡. 새우깡 많이 있죠? 새우깡 준비 안 해오시면 여기서 무인 하면서 이천 원, 여기다 이천 원 넣으시고 새우깡 가져가시면 무인 판매대도 있습니다. 지금 배가 여기 섰거든요. 신도 선착장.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장, 장봉도 선착장으로 지금 가는 중이에요. 요거는 삼형제 섬이라고 해서 신도, 시도, 모도 다리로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세 섬이. 장봉도는 한 개의 섬인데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지금 장봉도 가는 중입니다. 이제 여기 장봉도에서 영종도 갈 때도 신도에 들렸다가 그 다음에 영종도로 그렇게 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있죠? 영종도 삼목선착장에서 신도 선착장, 장봉 선착장. 현재 이렇게 해서 장봉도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비행기가 착륙하는 바로 그 길인가 봐요. 착륙하는 길. 저기 아시아나인데 제일 큰 비행기 아닌가요? 에이 삼팔공? 에? 아닌가요? 전에 차 가지고 여기 이렇게 한번 와봤었어요. 여기 자동차 많이 왔는데요. 길도 좁고 그래서 좀 잘 많이 못 돌아다녔었어요. 차로 왔을 때는.
어, 거의 뭐 한 시간이 걸리네요. 근데 <clears throat> 열 시 십 분에 출발해서 지금 열한 시 다 돼서 도착했는데요.
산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기 오시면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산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산길인데요. 바다를 따라서 해안도로를 낸 게 아니라 길을 산으로 냈네요. 산으로. 미시령이나 한계령 같은 그런 길이네요.
비 올 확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비가 오네요. 여기 비 그칠 때까지 여기서 유튜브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제 햇빛이 떠서 비가 그친 것 같으니까 다시 출발해야 되겠네요. 어, 인천 삼목초등학교 장봉 분교장. 초등학교 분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운동장이 흙이 아니고 잔디로 다 뒤덮여져 있네요. 그리고 운동장이 굉장히 넓어요. 학교는 작은데 학교에 비해서 운동장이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보다 훨씬 넓은데요. 잔디 관리를 이렇게 누가 하죠? 축구장처럼. 건어장 해변이에요. 건어장 해변.
네, 이곳은 개인관리 해수욕장이라서 진촌 해수욕장은 텐트는 설치하는데 만 원, 이 층 펜션 육 인 기준 이십만 원, 평상 이용은 육만 원, 당일 주차장 이용 하루 만 원, 무단 주차 불가. 여긴 사유지인가 봐요. 해수욕장이 사유지 해수욕장이에요. 배 아닌가요? 배? 대빈창 선착장이라고 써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가 한 대밖에 못 지나다니는 길이네요. 배 같이 타신 분들인데 여기 와 계시네요. 장봉도에서 같이 내렸었는데.
섬에 사시는 분이세요?
아니요, 저는 영종도에서 왔는데요.
아, 그냥 놀러 오신 거세요?
네. <laughs> 봉선착장에서 이렇게 길 따라서 이렇게 와서 건어장 해변 갔었고요. 지금 대빈창 선착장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섬을 순환하는 도로는 없어서 왔던 길로 다시 가야 돼요.
여기 펜션이 몰려있네요. 저분들도 아까 배에서 봤던 분들인데 여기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외국인들 많이 왔죠. 무의도에도 외국인들이 많이 오던데. 아, 여기는 옹암 해변은 해수욕장이 커서 그런지 안전 요원도 있고 이렇게 안전 탑도 있고 그러네요. 여기 물 나오는데 손소독제까지 비치되어 있네요. 비누인가? 아, 세수 좀 해야 되겠다. 네, 저거는 손소독제고요. 근데 물에서 짠맛이 나요. 바닷물 같아요. 음식 뭐 해먹는 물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장봉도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해수욕장을 오기 위해서 다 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이고요. 장봉도에 샤워 시설도 갖추고 있고 여기 이렇게 물도 나오는데 좀 물이 짠맛이 나요. 부산으로 치면 해운대처럼 여기가 메인 해변이네요. 사람도 제일 많고 나무 그늘이 있어서 텐트 치고 여기 그늘에 쉬셔도 되고. 옹암 해변입니다. 여기.
떨어져 주세요. 둘째, 개인 사양시설은 이 미터 이상 떨어지게 설치해 주세요. 셋째, 화장실 등 실내 공간에 갈 때는 마스크를 꼭 써주세요. 넷째, 탈의실, 샤워실 등 이용을 자제해 주세요. 불가피하게 이용하는 경우에는 칸칸 띄워 사용해 주세요. 다섯째, 백사장과 물속에서 침을 뱉거나 코를 풀지 마세요. 여섯째, 백사장에서 음주 및 음식물 섭취는 자제해 주세요. 일곱째, 큰 소리로 소리치거나 노래를 부르는 행위는 자제해 주세요. 여덟째, 튜브 등 물놀이 용품은 개인 물품을 사용해 주세요. 나와 내 가족, 우리 모두를 위한 해수욕장 생활 속 거리두기. 스스로 더
저거는 섬 같기도 하고 군함 같기도 하고. 네, 아까 여기 배에서 내린 선착장 터미널에 다시 왔는데요. 여기서 왼쪽 길로 갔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오른쪽 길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길로. 네, 여기가 길 끝이네요. 네, 커피 한 잔씩들 하시고 휴가 계획들 세우세요. 이, 지금 삼목항 갈 거예요. 한 시 반 출발이죠? 네. 올 때는 세종해운 타고 왔는데 갈 때는 배 회사가 좀 틀려요. 이거 삼목항 가는 거 맞죠? 네. 와, 텅텅, 텅텅 비었네. 아유. 네. 이 배는 방처럼 생겼네요. 너무 텅텅 빈 거 타고 가니까 좀 미안하네요. 한 열 명도 안 되는 것 같은데 배에 지금 타는 인원이. 저거는 무슨 항공인가요? 중국 비행기인가? 어. 아, 아, 시원해. 바닷바람이 정말 시원하네요. 네, 올 때하고는 달리 차도 이렇게 없고 사람도 몇 명 안 탔어요.
배 소음도 좀 조용하고 잔잔하고 꼭 자장가 같아요. 물결 소리도 부드럽게 들리고, 저쪽은 저기 인천공항, 인천공항이고요. 먹구름이 저긴 끼어 있고 이쪽은 맑네요, 하늘이. 멀미 걱정하시는 분들 멀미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배는 보시면은 너무 그냥 잔잔해요. 버스보다도 버스에 서 있는 것보다 훨씬 안전해요. 급브레이크 밟을 일도 없고 급커브도 없고 물결도 잔잔하고 배도 잔잔해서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잡고 여기 배에 서 있어도 되거든요. 그냥 배가 물 위에 그냥 가만히 정차 있는 것 같아 갖고 멀미가 전혀 안 나요. 멀미하시는 분들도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배는. 어, 대한항공, 대한항공 착륙하네요. 네, 저기가 인천공항이니까 저기 이 터미널, 네, 이 터미널 쪽으로 대한항공이니까 착륙하겠죠, 그쪽으로.